사진제공, 챗GPT 생성. 근력운동은 근육을 강화하고 유지하기 위한 운동으로 저항을 이용해 근육에 부하를 주는 활동을 포함합니다. 대표적인 예로는 웨이트 리프팅, 밴드 운동, 체중을 이용한 푸시업 등이 있습니다. 근력운동은 젊은 층뿐만 아니라 노년층에게도 매우 중요한 운동입니다. 근력운동을 통해 근육량을 유지하거나 증가시킬 수 있으며, 이는 일상생활에서 더 큰 자율성을 제공하고 전반적인 삶의 질을 향상시킵니다. 근력운동이 노년기에 중요한 이유. 노년기에 근력운동이 중요한 이유는 다양한 신체적, 정신적 혜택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근육량이 감소하게 되며, 이는 일상생활에서의 활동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근력운동을 통해 이러한 근육 감소를 늦추거나 역전시킬 수 있습니다. 첫째, 근력운동은 근육량을 유지하거나 증가시켜 낙상과 같은 부상의 위험을 줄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균형감각과 근력이 약해지면 낙상의 위험이 커지지만 근력운동을 통해 근육을 강화하면 이러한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둘째, 근력운동은 골밀도를 높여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폐경 후 여성들은 골다공증에 걸릴 위험이 높아지는데 근력운동은 뼈를 강하게 만들어 골절의 위험을 줄입니다. 셋째, 근력운동은 심혈관 건강을 개선합니다. 규칙적인 근력운동은 혈압을 낮추고 심장 건강을 증진시키며, 이는 심장병과 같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넷째, 근력운동은 혈당 수치를 조절하여 당뇨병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근육이 더 많은 에너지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운동을 통해 혈당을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근력운동이 노년기의 신체 건강에 미치는 영향. 근력운동은 노년기의 신체 건강에 다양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다음은 근력운동이 신체에 미치는 주요 영향들입니다. 근력 향상. 근력운동은 근육을 강화시켜 일상생활에서의 활동을 보다 수월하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계단을 오르는 것이 더 쉬워지고 이동성이 향상되어 독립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균형 개선. 규칙적인 근력운동은 신체의 균형과 안정성을 향상시켜 낙상의 위험을 줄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어려워지는데 근력운동을 통해 균형 감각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이는 낙상으로 인한 골절이나 부상을 예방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관절 건강 개선. 근력운동은 관절을 지지하는 근육을 강화하여 관절의 안정성을 높이고 관절염과 같은 만성질환의 증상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무릎과 엉덩이와 같은 주요 관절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이동성과 기능성을 향상시킵니다. 골밀도 증가. 근력운동은 뼈에 가해지는 부하를 통해 골밀도를 증가시킵니다. 이는 골다공증 예방에 큰 도움이 되며 뼈의 강도를 높여 골절의 위험을 줄입니다. 특히 폐경 이후 여성들에게 중요한 효과입니다. 체중 관리. 근력운동은 근육량을 증가시켜 기초 대사율을 높입니다. 이는 체지방 감소와 체중 관리를 돕습니다. 규칙적인 근력운동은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과체중이나 비만으로 인한 건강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심혈관 건강 개선. 근력운동은 혈압을 낮추고 혈당 수치를 조절하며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키고 전반적인 심장 건강을 향상시킵니다. 또한 근력운동은 심폐 기능을 강화하여 더 나은 체력과 지구력을 제공합니다. 근력운동이 노년기의 정신건강에 미치는 영향. 근력운동은 노년기의 신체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상당한 긍정적 영향을 미칩니다. 다음은 근력운동이 정신건강에 미치는 주요 효과들입니다. 기분 개선 및 스트레스 감소. 근력운동은 엔도르핀 분비를 촉진하여 기분을 좋게 하고 스트레스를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운동 후 느끼는 만족감과 성취감은 우울증과 불안감을 완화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는 노년기에 특히 중요하며 긍정적인 정신 상태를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자존감 및 자신감 향상. 근력운동을 통해 신체 능력을 향상시키고 목표를 달성하는 경험은 자존감을 높이고 자신감을 증진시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신체 기능이 감소하는 것을 느낄 때 근력운동은 이러한 부정적인 인식을 바꿔줍니다. 자신감을 회복하면 사회적 활동에도 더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게 됩니다. 인지기능 향상. 연구에 따르면 근력운동은 인지기능 향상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뇌로의 혈류를 증가시키고 뇌 기능을 활성화시켜 기억력과 집중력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는 치매와 같은 인지장애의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사회적 교류 증진. 근력운동은 그룹으로 참여할 수 있는 활동이며, 이를 통해 사회적 교류가 증가합니다. 운동 클래스나 피트니스 클럽에서 다른 사람들과 만나고 교류하면서 외로움을 줄이고 사회적 연결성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이는 노년기에 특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수면의 질 개선. 근력운동은 수면의 질을 개선하는 데에 도움을 줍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신체 피로를 유도하고 수면 패턴을 안정화시켜 더 깊고 편안한 잠을 잘 수 있게 합니다. 좋은 수면은 전반적인 정신 건강과 일상생활의 에너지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스트레스 호르몬 감소. 근력운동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 수치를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